정부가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 문제를 해결할 대책을 추진하는 가운데 의료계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의료 인력이 열악한 지역 병원에서도 환자 수용을 강제하는 방식을 우려하고 있는데요. 응급 환자 이송 체계를 개선하기까지 진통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김옥천 기자입니다.
구급대원들이 들것에 실린 환자를 다급하게 응급실로 옮깁니다. 4분 거리에 대학병원을 두고도 의료진이 없다며 이송을 거부하자 15분을 달려 다른 병원을 찾아온 겁니다. 심정지 상태로 이송된 환자는 결국 숨졌습니다. 이처럼 중증 환자가 병원을 찾지 못하고 떠도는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를 막기 위해 정부가 대책을 마련합니다. 119 구급대가 병원에 일일이 전화를 돌리지 않아도 중증 환자를 곧바로 이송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구급대원은 광역 상황실에 전화를 하면 광역 상황실이 병원을 매칭해서 시간 안에 병원을 선정해 줄 수 있게.
이에 대해 응급의료계는 지역 의료의 인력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중증 환자 이송을 강제한다면 부작용이 더 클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응급실의 분야별 전문의가 부족하거나 응급처치 이후 수술 등 배후 진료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는 겁니다.
지역 지침을 만들고 서로 협조하고 그런 건 맞지만 환자의 생명이 달린 문제인데 중증 응급 환자일수록 사전 연락해서 확인해서 데리고 와야.
실제로 울산대병원 응급의료센터에는 11명의 전문의가 있지만 울산의 다른 종합병원 응급실의 전문의는 한 자릿수에 불과합니다. 울산의 병원 3곳이 울산소방본부와 맺기로 한 중증 응급환자 이송협약을 갑자기 취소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해당 병원 응급실 관계자는 야간 인력 사정이 어려운 경우도 있는데 환자 수용을 강요받을 수 있다며 난색을 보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르면 설 연휴 전에 응급환자 이송체계 혁신안을 발표한 뒤 시범사업 결과를 평가해 전국 확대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